아, 님은 같습니다. 예, 제가 10월 달에 추천했던 종목이죠. 10월 달인가요? 11월 달인가요? 아무튼 예, 요 종목 추천했었는데 보시다시피 예, 서서히 올라가더니 현재는 6,000원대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요 종목 5,500원인가요? 5,000원인가요? 아무튼 그 주가대로 내려오면은 매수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제가 상세 설명에 과거에 했던 영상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 클릭하셔서 과거에 제가 했던 발언 예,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자, 아무튼 요 종목이 이제 배당도 조금 괜찮고 재무제표도 건전성이 꽤 좋아서 제가 그 당시에 추천을 했습니다. 예, 했는데 서서히 올라갔습니다. 저는 절대 위에서 따라서 사지 말라. 예, 이왕이면은 더 싸졌을 때 사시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한 5,500원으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 가격 내려오면은 사시라 라고 했는데 요 정도 가격이면은 사실 조금 이제 저는 비싸다고 봅니다. 뭐 요 정도 가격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과 비교했을 때 더 나은 종목이 보이면은 저는 바로 그 종목으로 갈아탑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 종목을 조금 매수하시기보다는 혹시나 나중에 또 떨어지면은 한 번 더 눈여겨 볼 만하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제가 또 이제 삼성전자죠. 예, 삼성전자 한번 또 짚어드릴게요. 자, 삼성전자도 제가 과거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자 매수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매집하는 방법, 매집에 대한 어떤 전략, strategy 요런 거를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 6만원을 기준으로 해서 6,000원 단위로 10분할 매수법을 추천드렸습니다. 뭐 삼성전자의 본인은 한 1억 혹은 1,000만원, 뭐 100만원 요렇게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거를 10으로 나누세요. 나누시고 6만원을 기준으로 6,000원 단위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4차 매수 요런 식으로 10차까지 매수하셔라. 예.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6만원에 1차 매수하시고 54,000원에 2차 매수하셔라. 6,000원 단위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공교롭게도 요게 한 51,800원에 저점을 찍고 최근에 저점을 찍고선 이제 6만원까지, 예, 6만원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현재 빠지고 있습니다. 예.
요번에 이제 빠질 때는요, 저는 한 54,000원에 들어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4,000원까지 빠질 걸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조금 이제 삼성전자를 맹신하는 분들, 삼성전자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막 요거를 되게 사고 싶어 하시거든요. 예, 빨리 매수하고 싶다. 아, 지금 이거 저점이다. 이거 들어가야 한다. 오랫동안 또 봐왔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뭐 6만원에 들어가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6만원에 들어가시고, 다만 그 2차 매수는 이제 54,000원, 6,000원 단위로 54,000원에 또 들어가시고, 54,000원에서 또 6,000원을 빼보세요. 예. 그럼 그 가격에 또 이제 3차를 들어가시고 6,000원 단위로 아무튼 매집하셔라. 예, 저는 요렇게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